예, 이게 굽더덕이 버섯입니다. 그리고 이제 개능이도 몇 개가 지금 현재 여기 털 라인 보이죠? 예, 여기 개능이고 굽더덕이 버섯하고 짜잔 이렇게 하면 오이, 양파, 청양고추를 썰어 넣고 깨소금 조금 넣고 참기름 좀 넣고 초장에다가 버무리면 아주 맛있는 굽더덕이 야채 무침이 됩니다. 기가 찹니다. 제가 버섯 중에 또 아주 좋아하는 한 두 번째 안에 능이를 제일 좋아하고 다음 굽더덕이 좋아합니다. 그리고 송이를 좋아합니다. 그래서 생긴 거는 아주 못생겼는 굽더덕인데 맛은 기가 찹니다. 만드는 방법은 자 보시죠. 굽더덕 버섯 한 200g, 양파 큰 거 하나, 오이 2개, 그리고 마늘, 다진 마늘 조금 넣어야 됩니다. 다진 마늘 조금 넣고 청양고추 한 4개 썰고 양파, 오이 2개 탁 이렇게 넣고 초장에다가 버무리면 맛이 기가 찹니다. 오, 군침 넘어갑니다.